lottotv.
안녕하세요. lottotv. 좋은날 되세요.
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천백사십육 회 육사오 로또티비입니다. 오늘 일요일이고요. 어, 지난주 보니까 <laughs> 지난주도 꽝 됐습니다. 뭐 다행이라면 뭐 많이 구매를 하지 않아 가지고 다행이긴 한데, 뭐 내일 모의 추첨 한번 보고 어, 내일 가서 어, 뭐 꽝이 되더라도 숫자를 어, 이제 정해놓고 가야겠죠. 어, 오늘은 그 십사 번 있죠. 어, 지난주도 십사 번 어, 반자라든지 수동이라든지 거기에 갔는데, 오늘 십사 번 한수, 한수 십사 번 두 장 구매했습니다. 어, 두 장. 일요일 날이니까 그냥 가볍게 한번 보시고, 뭐 십사 번으로 해가지고 출연 빈도 한번 보시고요. 뭐 궁합수도 찾을 수 있으면 한번 찾아보시고, 자, 오늘 십사 번 두 장 구매했습니다. 대박집에서 구매했어요. 날씨도 좀 괜찮고 해가지고 대박집까지 가가지고 두 장 구매했습니다. 걷다 보니까 또 땀이 나더라고요. 어, 지난주 이렇게 빗나갔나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, 지난주. 아, 진짜 여기, 여기 했잖아요. 여기 했는데, 어, 숫자가 있긴 있었죠. 어, 삼십삼 번도 있었고, 어, 제가 삼십일 번도 이렇게 말한 게 있었는데, 어, 이건 놓쳤죠. 이건 놓쳤고, 반자에서 삼십삼 번하고 그 사십사 번이 있었나 모르겠네요. 확인을 아직 안 했는데, 어, 보니까 아마 꽝 되었을 거예요. 꽝 되었을 건데, 삼십삼 번하고 사십사 번이 있었을 건데, 그건 아직 확인을 안 해가지고, 여기가, 어, 여기가, <laughs> 어, 여기가 중요한 포인트였네요. 단번 때는 꽝이었고, 자, 여기도, 어, 실패를 했죠. 여기도 실패를 했는데, 어, 여기도 실패했고요.
여기는 나오긴 나왔죠. 여기는 나오긴 나왔는데 뭐 사십삼 해가지고 뭐 사십사 이렇게 했는데 어, 사십사 번이 나왔죠. 사십사 번이 뭐 사십삼 번 나와도 꽝 되었을 것 같은데 아마 삼십삼 번, 사십삼 번 이렇게 해가지고 맞췄을 건데 사십사 번 해가지고 어, 아직 이건 확인을 안 했는데 잘해봤자 오 등 되고 대부분 꽝 됐을 겁니다. 자, 첫 번째입니다. 첫 번째. 자, 오백육십 장, 오백육십 장 대박집에서 구매했다고 했죠. 두 장. 십사 번입니다. 십사 번. 십사 번이에요. 십사 번. 어, 이번 주 수능일입니다. 이번 주 수능일이에요. 목요일날인가 수요일날인가? 어, 수능일입니다. 어, 랜덤 숫자 한번 잘 보시고요. 제가 이거 구매하고 숫자를 좀 벤치에 앉아가지고 숫자를 좀 보긴 봤거든요. 어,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숫자가 이제 이 용지만으로, 용지 두 장만으로 해가지고, 어, 숫자를 본 게 있고, 이제 생각해둔 숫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와가지고 이제 숫자 한번 다시 한번 보고 심도 있게 보지는 않았는데 어떻게 갈 건가 좀 나왔습니다. 뒷부분만, 뒷부분만. 자, 랜덤 숫자 보면 삼 번, 오 번, 육 번, 팔 번, 구 번 이렇게 있고, 뭐 십일 번, 십오 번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그 다음에 삼십 번이 있거든요. 삼십 번 세 개 있고, 그 다음에 십오 번 두 개 있고, 그 다음에 이십사, 이십오, 뭐 삼십오, 삼십칠, 삼십팔 있고, 여기 보면 삼십오 번도 세 개가 있습니다. 세 개 있고, 그 다음에 사십삼 번 두 개 있고요. 그 다음에 사십오 번 있고, 여기 보면 삼십 번이 세 개 있고, 어, 삼십오 번이 세 개 있습니다. 십오 번 두 개 있고, 어, 사십삼 번 두 개 있고. 자, 십사 번이었습니다. 십사 번 수능일. 자, 오늘 일요일이니까 한번 그래도, 어, 일요일날 시작했잖아요. 어, 그것 때문에 제가 구매를 하는 거죠.
어, 크게 뭐 빨리 구매할수록 뭐 당첨 확률은 좀 많이 떨어지죠. 판매 수도 그렇고 뒷부분으로 해가지고 뭐 동행복권 같은 경우에는 뭐 <laughs> 기분, 기분 탓이겠지만 일찍 사가지고 뭐 좋은 성적 낸 적이 거의 없지요. 거의 없습니다. 뭐 금요일날, 토요일날, 뭐 이런 날 사야죠. 목요일날, 토요일날 사는 게 제일 좋고, 그 다음에 금요일날 이런 거죠. 자, 랜덤 숫자 확인 다 하셨죠? 넘어갈게요. 자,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고 마지막이죠. 똑같습니다. 십사 번이에요. 십사 번. 십사 번이고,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<laughs> 아, 매번 다 꽝이지만 어, 매주 꽝이네요. 지금 계속. 어, 올해 이천이십사 년 거의 연말에 <laughs> 지금 연말에 가까워지고 있는데, 어, 그래도 연초에는 괜찮았는데 사 등도 좀 많이 나오고 그랬는데 연말 되다 보니까 어떻게 거꾸로 거꾸로 좀 성적이 안 좋아요. 지금 구월 달부터 그때부터 좀 성적이 많이 안 좋아졌죠. 날씨도 좋고 그러는데 컨디션도 좀 괜찮아지는 것 같은데 좀 성적이 안 좋습니다. 날씨가 선선하기, 선선해가지고 좋긴 좋은데 온도가 내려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깨, 어깨 근육이 수축하다 보니까 <laughs> 어깨 근육이 수축하다 보니까 누가 어깨를 한 다섯 번 때리는 것 같아요. 밤에. 밤에 한 다섯 번을 때리는 것 같습니다. 아, 날씨가 선선해서 좋긴 좋은데 온도가 내려가고 어깨가 수축되니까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, 뭐 여름 때도 가끔가다 한 번씩 때리는 적이 있긴 있는데. 자, 십사 번 랜덤 숫자 볼게요. 자, 일 번 두 개, 그 다음에 이 번, 삼 번, 칠 번, 육 번, 십이 번, 십오 번, 십삼 번, 십육, 십팔, 자, 십칠 번까지, 십구 번까지, 그 다음에 이십팔, 그 다음에 삼십 번, 이십삼 번, 이십 번. 자, 삼십사 번 있고요. 자, 여기 또 삼십오 번 있고, 삼십 번 있고, 앞에서 삼십 번 세 개 있었고, 삼십오 번도 세 개 있었죠.
그 다음에 여기 또 삼십오 번 또 있고, 삼십오 번 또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십오 번, 삼십팔 번, 삼십구 번 두 개. 지난주 일 구스도 한번 생각해 보긴 봤거든요. 삼십일 번 하고 이십일 번은 생각하긴 했, 했는데 어차피 삼십일 번은 어, 중복이 돼가지고 가긴 갔었는데 반자로 갔죠. 반자로. 십일 번도 좀 그렇고, 제일 아까운 게 삼십삼 번하고 사십사 번, 그 다음에 삼십일 번, 이게 아까운 것 같아요. 반자동. 어, 삼십삼 번을 또 사십삼 번으로 연기해가지고 삼 코스로 연기하다 보니까 아마 안 됐을 거예요. 저건. 로또 분양한 건 꽝이고요. 자, 구독자 선생님들 일등 당첨 대박 났어요. 자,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마칠게요. 자, 오늘 일요일이라고 해서 제가 십사 번으로 두 장 구매했습니다. 대박집. 대박집 십사 번. 수능일. 고등학생 그 문제 보니까 아유, <laughs> 못 풀겠더라고요. 어, 못 풀어. 수학은 그냥 수학 보면 수포자가 나올 만해. 수포자가 나올 만합니다. 수학을 한 사 년 동안 공부해야 할 것 같아. 천천히. 뭐 일 년 동안 더 공부해야 할 것 같고. 수업 시간에 비해서 배우는 게 너무 많고 진도도 너무 빠른 것 같더라고요.
수포자가 나올 만해 진짜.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애들도 이 시간 때문에 못 따라가는 거예요. 우리, 우리 대한민국은 진짜 인력이 우수한데도 시간을 좀 줘야 하는데 너무 스피드로만 하다 보니까 못 따라가는 애들이 좀 많죠. 충분히 어, 천천히 하면은 다 갈 수 있는데 노력을 안 해서 하는 게 아니라 너무 빨라. 실행 시간이. 자, 확인 다 하셨죠? 뭐 가정에 그 십사 일날 수능 보, 수능 보는 학생 있는 분들 <laughs> 뭐 어쩌겠어. 그냥 학생 탓만 할 수도 없고 자기도 열심히 했을 거예요. 좋은 성적 내길 바라봅니다. 자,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. 아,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해요. 아, 그리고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합니다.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해요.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